안녕하십니까? 11월 30일 화요일 아들 묵상입니다. 오늘 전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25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예수님을 기다리며입니다. 신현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메시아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한다는 것을 믿고 오랫동안 기다리던 시므온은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 예수님을 만났고 그때의 감격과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안나는 남편을 먼저 보낸 아픔이 있었지만 그 아픔을 성전에서 보내며 금식하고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위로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구원자로 소개하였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다시 오셔서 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예수님을 기다리기를 소망합니다. 아들묵상 신현성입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며 할 수 있는 경건의 생활은 무엇이 있는가에 대한 질문의 답변을 내당교회 홈페이지 아들묵상 게시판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 매주 화요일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아들묵상이 더욱 풍성하고 다채로운 모습으로 찾아뵙기 위해 오늘 영상을 마지막으로 잠시 쉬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매주 화요일마다 함께 해준 여러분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욱 풍성하고 다채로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11월 30일 화요일 아들묵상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